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이벳필드의 이천이십일 년 에프더블유 Private Lounge 컬렉션과 함께 가을룩 여섯 가지를 한번 코디해봤는데요. 가을에 정말 잘 입어질 후드티와 어디에나 잘 어울리는 블랙 볼캡을 활용해서 연출해보았습니다. 그럼 시작해볼게요. 이번 신상 컬렉션인 브루클린 이글스 제품들입니다. 팀 브루클린 이글스에서 영감을 받아 포인트로 엔와이 로고가 크게 새겨져 있고요. 면이 굉장히 탄탄해서 오래 입을 수 있을 것 같은 제품이에요. 그리고 약간 loose fit이라 편하게 입기 좋습니다. 아무래도 코로나 기간이 길어지고 실내에 있는 시간이 늘어나다 보니 편하면서도 예쁜 옷을 찾게 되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이번 에프더블유 시즌 컬렉션을 활용해서 편하지만 너무 편해 보이지만은 않는 각기 다른 여섯 가지 룩을 연출해봤으니까 재밌게 봐주세요. 먼저 후드티를 활용해서 첫 번째 룩을 연출해보았는데요. light gray와 잘 어울리는 화이트 코튼 스커트를 같이 매치해서 캐주얼하면서도 lovely한 느낌을 살려보았어요. 그리고 리본 매듭이 포인트인 크로스백도 함께 매주었고요. 간절기부터 쭉 신기 좋은 웨스턴 부츠를 활용해서 룩을 완성해보았습니다. 약간의 mix and match 코디와 mute하고 부드러운 컬러감이 잘 어우러지는 것 같습니다. 후드티와 볼캡을 함께 매치한 두 번째 룩입니다. 숏한 기장감의 바이커 쇼츠를 함께 매치해서 경쾌하고 캐주얼한 느낌이 나도록 코디를 해보았는데요. 아까와 같은 크로스백을 활용해줬고요. 너무너무 편하고 가성비 좋은 쪼리도 함께 신어줬습니다. 요즘같이 쌀쌀한 저녁 날씨에 산책할 때 입기 좋을 것 같아요. 이번에는 약간 화려한 패턴의 미니 원피스를 활용해서 코디를 해보았습니다. 이 원피스는 단독으로 입어도 너무 예쁜 제품인데요. 가을 날씨에도 입을 수 있도록 후드티와도 함께 코디해봤습니다. 베이지 톤의 스웨이드 웨스턴 부츠도 함께 신어줍니다. 생각보다 미니 원피스랑 후드티의 조합이 괜찮아서 여러분들도 한번 도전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심플하면서도 멋스러운 느낌이 나는 룩이었습니다. 네 번째 룩부터는 모자를 활용해서 코디를 해보았어요. 정말 어디에나 잘 어울리는 블랙 컬러의 모자이고요. 전반적으로 마감이 굉장히 깔끔합니다. 저는 특히나 이 제품 핏이 너무 마음에 들었는데요. 모자의 챙이 넓고 경사가 완만해서 얼굴 라인을 예쁘게 감싸주면서 핏이 깔끔하게 떨어지더라고요. 얼굴이 커 보이지 않는 모자입니다. 이번 룩도 웨스턴 부츠를 함께 매치해줬는데요. 가을에 하나쯤 있으면 여기저기 코디하기 좋아서 정말 추천드립니다. 이번 룩은 깔끔하고 핏이 예쁜 흰 셔츠와 롱한 기장의 데님 스커트를 함께 매치해줬는데요. 캐주얼하면서도 feminine한 느낌이 날 수 있도록 연출해보았습니다. 그리고 블랙 컬러의 숄더백을 활용해서 모자와 컬러감을 맞춰줬습니다.
다음은 약간 캠퍼스룩이 떠오르는 그런 코디를 해보았는데요. 반팔 티셔츠 위에 스트라이프 니트 베스트를 레이어드해서 입어봤어요. 그리고 너무 심심해 보이지 않도록 다리에 커팅 디테일이 있는 그런 흑청 바지를 같이 입어줬고요. 신발로는 편하게 신을 수 있는 쪼리를 신어줬습니다. 여기에 에코백이나 크로스백 아무거나 들어도 다 잘 어울릴 것 같은 착장이고요. 대학생 찰떡 룩이 아닐까 싶습니다. 모자까지 써주면 더 캐주얼한 느낌이 나요. 마지막 룩은 약간 힙한 느낌으로 코디를 해보았는데요. 너무 귀여운 큐피드 패턴의 반팔 니트와 세상 힙한 느낌의 나일론 조거 팬츠를 함께 입어줬습니다. 어김없이 크로스백과 쪼리는 또 등장합니다. 반팔 니트에 들어간 블랙 포인트, 그리고 블랙 쪼리, 거기다 블랙 모자까지 써주니까 잘 어울리더라고요. 특히 이번 룩은 저 같은 하체 비만 분들께 추천드리고 싶은데요. 이렇게 루즈한 팬츠와 허리를 잡아줄 수 있는 상의를 입어주면 정말 세상 허리 얇아 보여요. 모자까지 같이 써주니까 힙하면서도 캐주얼한 느낌이 아주 가득한 그런 코디가 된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해서 이벳필드의 이십일 년 에프더블유 신상 프라이빗 라운지 컬렉션을 가지고 총 여섯 가지 룩을 연출을 해보았는데요. 여러분들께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더보기란에 제품 정보 적어두었으니까 참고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번 영상도 보러 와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